서른일곱 살 차이는 수진이랑 도영이야. 수진이는 나의 큰 고모고 도영이는 내 사촌 남동생이야. 도영이가 다섯 살 때 큰 고모는 서른 마흔두 살이셨어. 이천십일 년 해였지. 십일 년이 빨리도 지나가네. 도영이 생일은 오월 이십칠 일이야. 서른한 살 차이는 상호야 현서야. 그들은 부자 사이야. 회사 식구야. 이번에 아부다비에 발령나서 간대. 부러운 면도 있고 힘들 것 같아. 현서가 다섯 살 때 현서 아빠는 서른여섯 살이셨어. 이천십사 년도 해였지. 어느새 팔 년이 지났구만. 스물여덟 살 차이는 은희랑 선영이야. 그들은 모녀 사이야. 선영이 엄마는 초등학교 선생님이셨어. 지금 국어 선생님일 거야. 선영이가 네 살 때 선영이 엄마는 마흔 서른두 살이셨어. 이천육 년 해였지. 열두 살이 벌써 스무 살이 되었네. 열세 살 차이는 동탄이랑 야나야. 그들은 부부 사이야. 작년에 아이를 증란했어. 야나 언니가 네 살 때 동탄 아저씨는 열일곱 살이셨어. 이천이 년도 해였지. 세월이 참 빠르구만. 이천이 년, 이천육 년, 이천십일 년, 이천십사 년 해네. 사 년이 지났고 오 년이 지났고 그리고 삼 년이 지났네. 총 십이 년이 지났구나. 다 과거이구만. 아픈 일이야.